현재 어떤 일을 하고 계시던 분이든 간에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에서 벗어나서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고 싶다, 아마 다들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. 모두가 그렇겠죠. 근데 이게 말처럼 쉽지는 않습니다. 사실 뭐 극소수의 사람들만 달성 가능한 목표인 것처럼 보이니까요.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에서 직장인분들이 또는 뭐 지금 알바 같은 걸 하시는 분들이 이 사업가의 뇌구조를 갖출 수 있는 이 테크 트리를 단계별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실제로 했던 방법 그대로 알려드릴 거니까 꼭 영상 끝까지 보시고 본인에게 맞는 단계에서부터 하나씩 하나씩 실천해 보시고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온라인 마케팅 무자본 사업을 하고 있는 규리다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직장인분들이 이 사업가로 변모하기 위한 테크 트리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 영상인데요. 이 단계별로 하나하나 알려드릴 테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이 방법을 잘 적용하시면 현재 월급쟁이 삶에서 벗어나 이 덧셈의 세계에서 벗어나서 이 곱셈의 세계로, 이 사업가의 세계로 진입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이 사업가로 가는, 이 경제적 자유로 가는 이 첫 번째 관문을 통과하시게 될 겁니다. 일단 큰 목차로 나누어 봤을 때 첫 번째는 나무를 심는 과정이고요. 이 두 번째는 이 숲을 만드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이 숲을 만드는 그 초기 과정까지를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. 자, 그래서 첫 번째, 일단 나무를 심는 과정에서 1번 단계입니다. 온전히 나의 시간을 투자해서 무언가 하나라도 팔아보셔야 되는 단계입니다. 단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내 시간을 투자했을 때 얻을 수 있는 것이 돈 외에 다른 가치가 꼭 있어야 됩니다. 경험이 됐든 스킬이 됐든, 뭐 예를 들어서 영상 편집을 새로 배워서 돈을 벌거나 뭐 로고 제작, 뭐 워드프레스 제작, 블로그 글쓰기를 배워서 마케팅 대행을 하는 거, 이렇게 시간을 투자해서 돈을 버는 거는 괜찮습니다. 얻을 수 있는 능력들이 생기기 때문인데요. 이 단계에서는 그냥 혼자서 뭔가 책을 찾아보고 인터넷 찾아보고 배우는 거 외에도 뭐 유료로 강의를 구매해서 수업을 듣고 능력을, 스킬을 장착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 왜냐면 그 과정으로 가는 거를 어느 정도 시간을 단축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. 2단계가 가장 첫 번째 초보 단계인데 또 그만큼 가장 넘어서기가 힘든 단계이기도 합니다. 사실 100명의 직장인이 있다고 하면 이러한 부업을 시도하고 실제로 매출을 내보는 사람이 비율적으로 몇 프로나 될까요? 5%도 되질 않습니다. 퇴근 후에 쉬고 싶은데 그 시간까지 갈아 넣어서 무언가 새로운 것들을 시도하고 배운다? 이거 진짜 아무나 하는 게 아니거든요. 이때는 제일 중요한 게 이 마인드셋이에요. 배운다는 마인드가 가장 중요합니다. 내가 매출을 크게 내고 수익을 많이 내는 것보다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이 과정들이 배울 수 있는 것들이 있다, 내가 얻을 수 있는 스킬들이 있다, 이거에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결국 매출을 냈을 때, 아, 내가 시도하고 배우고 하니까 결국 얻게 되는 것이 있구나, 아, 이렇게 해서 돈을 벌 수 있구나 라는 거를 스스로 깨달아야 돼요. 그냥 머릿속으로만 단순히 아는 거랑 내가 직접 경험해서 체감하는 거랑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.
이때는 자신감도 굉장히 생길 수 있어요. 첫 번째는 이거 내가 계속 반복해서 하다 보면 숙달돼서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겠구나. 두 번째는 이거 말고도 내가 좀 더 돈이 될 만한 새로운 기술을 배워서 또 돈을 벌 수 있겠구나. 이 두 가지의 자신감이 생깁니다. 이게 나중에 내가 사업을 키워나감에 있어서 굉장히 큰 자양분이 될 수 있어요. 사실 현재 유튜브에서 굉장히 유명하신 자수성가 청년 자청님 같은 경우에도 대학생 시절에 만드신 아트라상이라는 재회상담, 이별 상담 사업으로 처음에 고객들을 유치하기 위해서 마케팅도 하시고 그다음 매출이 들어오면 상담하시고 영업하시고 이 과정을 전부 다 본인이 해보면서, 즉 나무를 하나하나 심어보면서 그 과정에서 배운 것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의 그 이상한 마케팅이라는 엄청난 회사가 만들어질 수 있었던 거거든요. 자, 그리고 나무를 심는 과정의 두 번째는 생산성을 높여야 됩니다. 원래 내가 1시간을 투자해서 10,000원을 벌었으면 이제 이거를 1시간을 투자했을 때 20,000원, 30,000원을 벌 수 있게 이 생산성을 높이는 과정을 또 연구해 보시고 경험해 보셔야 돼요. 뭐 여기서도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. 뭐 마케팅 쪽으로 더 힘을 실어서 더 많은 문의가 들어오게 하면서 이 상담에서 어떻게 보면 좀 소비되는 그런 에너지를 줄이고 딱 결제할 사람들만 선별해서 받아가지고 이 과정에서 시간을 줄인다던가, 아니면 뭐 후기 같은 것들을 많이 받아가지고 가치 입증을 해서 객단가를 높이면 차별화를 또 할 수도 있고요. 이렇게 매출을 내면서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서 그때 단계마다 마주치는 이 한계점을 극복하는 그 경험들을 계속 여러 번 반복하셔야 돼요. 1인 무자본으로 사업하다가 포기하시는 분들이 왜 그러냐면 바로 2단계에서예요. 여기서 한계점을 맞닥뜨렸을 때 이걸 내가 해결하고 다음 단계로, 해결하고 다음 단계로, 이 반복이 지겹고 너무 힘드니까 거기서 포기를 하시는 거거든요. 근데 이거를 계속 하다 보면 결국 거기서 해답이 보입니다. 이제 여기까지 오시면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만 한 2, 3개월 안에 어느 정도의 매출을 내실 수가 있는 상태가 되실 거예요. 저 같은 경우도 여기서 이제 생산성에 대한 고민을 하면서 마케팅에 대한 고민을 이때부터 하기 시작했고, 그때 처음 시작한 게 이 유튜브 채널이었어요. 제가 자고 있을 때도 저 대신 일을 해주는 영상 때문에 제가 마케팅에 일일이 시간 투자를 많이 하지 않아도 됐었고, 한 번 만들어둔 영상이 6개월이 지나고 1년이 지나도 계속해서 일을 하고 있으니까 거기에 들어가는 어떤 에너지가 굉장히 줄어들잖아요. 사실 그 한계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시도하다가 유튜브라는 어떤 능력을 또 하나 제가 장착을 하게 된 거죠. 이건 또 제가 이후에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저의 기본 스킬이 된 거고요. 자, 이제 매출을 내기 시작했고 생산성을 높이는 과정도 계속 여러 번 반복을 했어요. 여기까지만 왔어도 이제 동네에 있는 구멍가게 수준은 되신 거예요. 근데 여기서는 아직은 안정성이 없죠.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이 숲을 만드는 과정을, 그 단계를 시작을 해야 합니다. 자, 이제 이 숲을 만드는 과정에 진입을 하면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눈이 보일 거예요. 그렇지만 여기서도 이제 확실한 아이템을 가지고 매출적으로 확 치고 나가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아직 그걸 찾지 못해서 좀 지지부진한 단계에 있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. 그렇지만 이 단계까지 왔다는 가정하에 시간이 얼마나 걸리든 무조건 숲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은 확보를 하신 거예요. 본인 사업을 장착할 수 있는 기본적인 능력은 지금 갖춰졌다는 거죠. 저는 이러한 단계로 왔던 게 작년 여름이었어요. 불과 1년밖에 되지 않았는데 이때 저는 온라인 마케팅으로, 온라인 사업으로, 무자본으로 계속해서 수익 라인을 늘려나갈 수 있겠다는 확신을 가졌고 그 아이템을 지금 3가지 정도 만들어서 지금 월 매출을 몇천만 원 이상 만들어내고 있는 그런 단계예요. 자, 그래서 숲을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첫 번째로 해야 될 것은 바로 레버리지입니다. 여기서 가장 핵심이 되는 것은 바로 직원 채용 그리고 교육이에요. 직원을 꼭 정규직으로 뽑아야 할 필요는 없어요. 요즘에는 이제 프리랜서분들 워낙 많으시니까. 근데 그분들에게 내가 지금 매출을 내고 있는 프로세스를 주입하고 가르치고 교육을 해서 나 대신 일을 하고 또 내가 내는 매출 수익의 일부를 쉐어해주면 됩니다. 그러면은 나는 당장에 매출은 좀 줄어들어요. 그치만 뭐가 생기죠? 바로 시간이 생깁니다. 그리고 여기서도 시간만 생기는 게 아니에요. 여기서 또 사람을 관리하는 능력을 터득하게 돼요. 숲을 더 키워나가기 위해서는 무조건 대표에게 시간이 필요합니다. 멀리 가기 위해서는 당장에 지금 버는 돈을 줄이고 레버리지를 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숲을 만드는 두 번째 단계인데요. 여기서부터는 생각을 해야 돼요. 무언가 이제 기획하려고 하는 그런 시도를 무한하게 해야 됩니다. 내 사업체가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 기획하고 생각하는 데 온 힘을 쏟아야 합니다. 자, 이제 다 왔어요. 세 번째 단계입니다. 방향성이 잡혔다. 그럼 이때부터 시작입니다. 진짜 시작입니다. 내 사업을 어떻게 키워나가야겠다. 여기에 대한 방향성을 잡는 게 정말 제일 어려운 건데 여기에 대한 꿀팁을 좀 드리자면 이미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대로 잘 키워낸 그런 사업가들이 있을 거예요. 그런 사업가들의 구조를 가져오면 됩니다. 뭐 예를 들어서 프랜차이즈 사업으로 큰 돈을 번 사람이 있다고 해볼게요. 이게 몇 천억, 뭐 조 단위의 프랜차이즈를 한 사람과 몇십억 단위, 몇억 단위의 프랜차이즈를 한 사람과 결국 구조는 똑같아요. 매출액이 커지면서 거기서 뭔가 좀 바뀌는 그런 것들은 있겠지만 결국 이 올라간 구조는 다 똑같아요. 그렇게 되면 그 구조를 보고 나도 이 구조대로 올라가야겠다. 이미 검증된 구조잖아요. 검증된 사업 구조를 가져와서 내 거에다가 입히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. 여기까지 오시면 진짜 사업을 하고 있는 거죠. 매출액은 상관이 없어요. 매출액이 크다고 해서 그게 뭐 정말 전도유망한 사업인가요? 아니에요. 매출액은 크지만 이게 비전이 없는 사업인 경우도 되게 많아요. 그렇지만 지금 매출은 미약하지만 비전으로 봤을 때 구조만 잘 짠다면 확실하게 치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사업 구조도 있는 거죠. 이 영상을 보고 나서도 아마 아, 이건 나는 할 수 없다, 나 같은 평범한 직장인은 할 수 없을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마 대부분일 겁니다. 근데 아직 차근차근 한 단계씩 밟아나가지 못한 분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의심하는 게 당연해요. 왜냐면 그 단계를 밟아본 적이 없거든요. 근데 여기까지 와본 사람들은 여기까지 오기도 전에 이거를 깨달아요. 아, 누구나 할 수 있구나. 지금 유튜브에 굉장히 사업으로 성공하신 많은 분들의 영상들이 있잖아요. 근데 그분들 영상을 보면서 제가 공통점이라고 느낀 건 뭐냐면, 아, 이 사람들 특출나게 천재 아닌데, 막 제가 몇십억, 막 이렇게 100억 이상 단위 막 투자받아가지고 사업하는 분들 보잖아요. 그 사람들 똑같은 사람이에요. 그냥 그 사람들은 이 사업가의 뇌구조가 갖춰져 있는 것 뿐이에요.
특별한 게 없습니다. 우리도 그걸 학습해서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또 하나 치트키를 드리자면 무조건 책을 읽으세요. 사업이랑 관련된 자기계발서나 이미 사업으로 성공하신 분들의 책을 최소한 한 10권만 읽어보세요. 그럼 분명히 인사이트가 생겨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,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사업을 해보고 싶다면 반드시 무자본으로 하세요. 10번 실패해도 실패가 아닙니다. 왜? 손해본 게 없으니까요. 실패해도 망하지 않는 무적이죠. 제가 이 방법으로 사업을 꾸려나가고 있습니다. 사실 2단계까지 오시면은 이제 고민해야 될 게 한 가지밖에 없어요. 어떤 것을 선택했을 때 장기적으로 가장 비전이 있는가. 저도 현재 딱 2단계에 와 있고 여기서 지금 정체된 지 몇 개월이 지났습니다. 그리고 지금 조금씩 조금씩 힌트를 찾아가면서 해결책을 모색하고 있는 단계예요. 저와 함께 성장해 나가실 좀 이제 사업을 하시려는 분들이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신다면 저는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 저와 좀 의견을 공유하고 좀 같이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연락드릴게요. 네, 오늘 영상을 보시고 직장인분들이 사업가로 가기 위해서 한 번에 훅 뛰어넘는 그거는 당연히 못하겠죠. 그게 아니라 이렇게 한 단계 한 단계 밟아나가면 길이 보일 수 있다라는 희망을 조금 품고 생각을 달리하시고 도전하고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규리다였습니다.